숨 언제 쉴 거야? 지금 뭐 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평가할 가치가 없어요. 선생님, 저희 지난주에 기록 셌잖아요.
네. 네, 이십팔 초.
오, 기록 물어보려고 했는데 기억하네요?
오. 네. 저 너무 자랑스러워가지고.
네. 네. 원래 몇 초였죠?
삼십일 초.
어, 삼십일 초 칠이었는데 이십팔 초 공까지 줄었단 말이죠.
오. 몇 초 나왔어요?
이십팔 초 공칠.
오, good.
아까보다 거의 삼 초 칠 정도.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거보다 더 줄여야 되잖아요, 사실.
응.
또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훈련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응. 네네네.
지난주에 처음에 설명드렸던 게 벽차고 너무 이제 제자리에서 발차기를 차니까 그걸 없애자 했었고, 그리고 또 뭐였죠?
응. 네. 네. 롤링.
음, 롤링. 그리고
그 다음에 호흡 하나, 둘, 셋, 넷 이거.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그것만으로도 저희가 기록을 줄였는데, 사실 승지님의 그 이십오 미터 수영은 마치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 같은 느낌이에요.
네.
단거리스러움이 하나도 없어요.
어, 단거리 스러움은 어떤 거예요?
폭발적인 어떤 킥과 굉장히 빠른 스트로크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이십오 미터인데 마치 이십오 킬로미터를 수영하는 것처럼 수영을 하시거든요.
아, 아, 아. 아, 진짜요? 아, 그런 게 있구나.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좀 단거리 훈련법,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시 감을 익힐 수 있는 훈련법을 한번 어, 함께 하려고 해요.
음. 네. 네.
단거리 훈련법이 선수들도 이제 훈련할 때 너무 이제 힘들어요. 왜냐면 한번 할 때마다 있는 걸 다 쏟아야 되니까. 음, 그래야만 그 감을 익힐 수 있거든요.
아.
처음이기도 하고 조금 장비가 필요하겠다 라는 생각에 제가 장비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네. 어. 와!
네, 이거는 사실 제가 시-, 실제로 훈련할 때 쓰는 쇼핀이고요.
오리발인가요?
네, 하체 힘을 기르고 훈련에 도움이 되는 거는 쇼핀이어서 저희는 쇼핀을 주로 끼고 훈련을 합니다.
오. 네.
쇼핀을 저희가 끼고 하면 조금 더 느낌이 좋을 거예요.
음.
드릴을 조금 해볼 건데, 네, 드릴.
드릴?
드릴이라고 이제 훈련 방법을 여러 가지로 이제 쪼개서 훈련을 하는 건데, 승지님은 일단 호흡을 할 때 팔이 떨어지는 게 문제점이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캐치업 드릴을 저희가 오리발을 신고 해볼 건데, 일단 캐치업 드릴은 앞에서 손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응.
이렇게 완전히 쪼갤 필요는 없이 손끝만 이렇게 살짝 풀어주시면 되고, 여기서 팔을 하나 돌리고 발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돌리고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캐치업 드릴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오십 미터를 한번 갔다 올 테니까 보고 궁금한 게 생기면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땡.
오, 이십오 미터만 해볼게요. 그럼요. 선생님, 제가 그룹에서 지금 뭐 한 거예요?
여섯 번 하고 팔 돌려야지 이 생각하는데 몸이 좀 따로 움직였어요. 평가 한번 한 거예요. 평가 한번 해주세요. 지금 여기 이십오 미터 저 처음 해봤잖아요.
네, 평가할 가치가 없어요.
편집, 편집.
왜? 잠깐, 호흡 언제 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숨 언제 쉴 거야?
모르겠어요.
이거는 두 번에 한 번 계속 숨 쉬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로 와봐요.
아.
뒤로 와줘. 지금 킥이 너무 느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숨 막히잖아요.
어.
빨리 차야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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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아. 할까요?
근데 지금 문제가 뭔지 알아요? 쇼핑을 꼈잖아요.
네.
발차기 찰 때 정상적인 발차기가 수면에 걸렸을 때 눌러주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쇼핑을 찼는데 어떻게 차냐면 뭐가 문제예요?
네. 뭐가 문제예요?
지금 뭐가 문제예요?
뭐가 문제인데요?
제가 질문했어요.
<laughs> 너무 수면 위에서 찬다?
응. 수면 위에서 차는 거?
응.
단거리니까 오케이.
응.
그러면 위로 올라온 만큼 내려와야 돼요.
응.
자, 봐봐요.
아.
이렇게 차거든요?
응.
누르던가, 어?
응.
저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다리 힘이 없어요.
어.
하면 그냥 수면에서 이게 훨씬 잘 나가요.
아.
수린님은 지금 숏핀을 끼고 최악의 발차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캐치업 드릴 발차기 신경 쓰면서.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 나이스! 눌러주세요. 잘했다. 인정. 뭔지 알겠어요? 캐치업 드릴 이제?
네.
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잘했어, 잘했어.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드릴 중에 가장 기본적인 드릴이에요. 캐치업 드릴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본격적인 감을 익힐 수 있는 드릴.
와.
Head up swim을 할 거예요.
아, 저 머리 잘 드는데.
Head up swim. 그걸 얼마나 잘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ead up.
아니, 머리가 많이 들려있다고 하더라고.
이 head up swim을 통해서 진짜 빠른 수영을 하는 방법을 이제 배워볼 거예요.
어.
캐치업 드릴은 진짜 지금 잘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이제 중간에 딱 놓으면 다시 흐트러질 줄 알았는데 그대로 가더라고요.
네. 이거 꼭 방송에 내보내주세요.
아까 최악 이런 것도 다 내보내주세요.